겨울에 편의점 갈 때 알몸 롱패딩 해봤냐고요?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마 했었던 것 같긴 함. 근데 이건 누구나 다 해보지 않아요? 아, 왜냐면 밖에 나가는데 귀찮은데 옷은 입어야 되는데 밖엔 추우니까 롱패딩은 입어야 되잖아. 안 해본다고? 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런가? 알몸 잘 안 하나? 남자가 알몸 롱패딩이면 바바리맨이라고? 아니지. 거기서 지퍼를 열고 파로마 하면 이제 바바리맨이지만 파로마 안 하면 바바리맨 아니고 그냥 롱패딩 입은 사람이지. 아니 솔직히 그 지나가는 사람이 롱패딩 안에 옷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어떻게 알아? 인정? 망두야, 나 상상하게 만들지 마라. 아이 미친. 나 약간 근데 무슨 심리인지 궁금해. 밖에 나가서 그렇게 보여지는 게 어떤 심정으로 좋은 걸까라는 약간 뭔가 궁금증이 막 나옴. 여자 바바리도 있다던데? 여자 바바리는 개꿀인데? 보고 싶다, 여자 바바리 한번. 들킬까 말까 하는 그 스릴을 즐기는 건가? 난 이해 안 가긴 해 근데.